자, 조금 쉬셨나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한 거 가로놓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가로놓기. 자, 책은 133쪽이에요. 133. 한 분이 물어보셔서 여러분들 착각하는 것 같아서 전 국민 건강보험 몇 년? 89년. 전 국민 연금 99년. 연금 시작이 88년, 전 국민 연금이 99년. 다시 전 국민 건강보험 89년입니다. 전 국민 연금은 99년. 네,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133쪽에 32번입니다. 건강보험제도. 자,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의 특징에서 제외되는 거, 단일보험자 체계. 맞아요? 단일보험자 체계 뭐예요? 공단. 맞지? 공단. 단일보험자 체계 맞죠? 행위별 수가제 적용. 맞죠? 예, 보험료 부과 방식의 이원화. 그래서 틀렸고, 치료 중심의 급여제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지금 133쪽 하고 있습니다. 133쪽에 32번 하고 있습니다. 자, 2번 피부양자 피보험자의 자격 취득, 자격 상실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옳지 못한 겁니다. 사망했다면 다음 날, 국적을 잃었다면 다음 날, 출생했다면 그날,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된 날. 그래서 답은 1번인 거고요. 3번 피부양자의 자격에서 제외되는 사람, 배우자 맞죠? 장인, 장모 괜찮습니다. 형제와 그 배우자 누가 마음에 안 드세요? 배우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형제는 몰라도. 그래서 답은 3번인 거고 손녀도 괜찮습니다. 자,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일반 건강검진 대상. 자, 직장가입자 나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받을 수 있다. 피부양자는 20이 넘어야, 20살이 넘어야 된다. 자, 급여의 종류입니다. 그 4개 중에 답을 써주시면 되죠. 요양급여. 현물급여면서 법정급여가 되는 거죠. 분만비, 현금급여면서 법정급여. 임신출산진료비, 부가급여면서 이용권으로 주는 거죠. 이용권. 장애인 보장구 급여비, 법정급여면서 현금급여. 건강진단, 현물급여면서 법정급여. 요양비, 현금급여면서 법정급여. 자, 급여의 제한, 정지, 보험료의 면제 경감입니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라면 무조건 급여의 제한이죠. 그 다음에 보험료 미납 횟수가 7회래요. 그러면 급여의 정지야 제한이야? 제한. 정지는 몇 개 안 된다고 얘기했었을 겁니다. 현역병, 정지, 65세 이상, 경감, 교도소에 수용됐을 때, 정지면서 면제. 자, 도서벽지 농어촌 등 대통령이 정하는 지역에 거주하면 경감. 자, 일곱 번째입니다. 요양기관에서 제외되는 기관이 어딜까요? 약국 제외되지 않죠. 부속의료기관 제외됩니다. 그리고 한국 이게 다 되는 거죠. 결국 부속의료기관만 제외되네. 자, 사립학교.